자, 모스틱 체조 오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어떤 운동이 필요하신가요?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운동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운동 재밌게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무릎 꿇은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발은 이렇게 세워주세요. 그리고 무릎 꿇은 상태에서 무릎 앞쪽 바닥에 손바닥을 대고, 자, 손바닥으로 바닥을 누르면서 무릎을 들어 올렸다가 다시 내렸다가, 무릎을 가슴으로 들어 올렸다가 내렸다가. 자, 호흡 내쉬면서 들어 올리고 호흡 마시면서 내리고, 후, 호흡 마시고, 후, 호흡 마시고. 이 동작을 통해서 내 발가락과 발목 관절을 부드럽게 만들 수 있고요. 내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데도 아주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 동작을 어느 정도 해서 익숙해졌으면 이제 발바닥을 아예 땅에 대는 거예요. 자, 발바닥을 땅에다가 댔다가 다시 돌아오고. 자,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겁니다. 어려운 동작이 맞아요. 자, 호흡 내쉬면서 후, 호흡 마시면서 돌아오고, 다시 후, 호흡 마시면서 돌아오고. 자, 저의 속도에 맞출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능한 속도에 맞춰서, 편안한 속도에 맞춰서 동작을 해주시면 돼요. 동작을 빠르게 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바닥에 앉아서 양쪽 발바닥끼리 마주 닿을 수 있도록 이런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양쪽 손으로 발목을 잡아주세요. 자, 발목을 당기면서 천장을 봤다가 다시 배꼽 보면서 등 동그랗게. 자, 천장 보면서 가슴을 펴고 다시 배꼽 보면서 등 동그랗게. 자, 천장 보면서 호흡 마시고 배꼽 보면서 후. 천장 보면서 호흡 마시고 배꼽 보면서 후. 이 동작을 부드럽게 반복하는 거예요. 자, 이 동작은 내 고관절을 풀어줄 뿐만 아니라 내 척추 전체를 부드럽게 움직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하기는 쉬운데 효과는 굉장히 좋은 동작이에요. 평소에 해주시면 좋습니다. 항상 동작은 부드럽게 해주셔야 돼요. 오케이. 자, 해줬으면 이제 몸을 앞쪽으로 기대 볼게요. 자, 호흡을 한번 마시고 호흡 내쉬면서 후, 몸을 앞으로 기댔다가 다시 호흡을 마시면서 부드럽게 올라옵니다. 올라오면 다시 바로 아래로 후 내려가고 다시 호흡 마시면서 부드럽게 올라와요. 다시 바로 후 내려갔다가 호흡 마시면서 올라오고 한 번 더 호흡 후 호흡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자, 이제 한쪽 발을 옆으로 벌릴게요. 한쪽 다리를 벌려주시고 내가 가능한 만큼만 벌려주세요. 그리고 발목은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앞으로 기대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호흡 마시면서 부드럽게 올라옵니다. 다시 호흡 내쉬면서 후. 호흡 마시면서 부드럽게 올라와요. 한 번 더 가요. 호흡 내쉬면서 앞쪽으로 기댔다가 다시 호흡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자, 세 번 했으면 이제 반대쪽 왼다리 접고 오른다리 가능한 만큼만 펴서 발목을 몸쪽으로 당겨주고 호흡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호흡 마시면서 올라와요. 올라오면 바로 다시 호흡 내쉬면서 후. 다시 호흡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호흡 내쉬면서 아래로 쭉 내려갔다가 다시 호흡 마시면서 부드럽게 올라옵니다. 자, 이제 천장을 보고 누워주세요. 천장을 보고 누워서 브릿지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양쪽 다리는 세워주시고요. 자, 발바닥으로 땅을 눌러서 엉덩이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양쪽 다리를 옆으로 벌렸다가 다시 모으고 엉덩이 내려놓는 거예요. 다시 엉덩이 올리고 다리 벌리고 모으고 엉덩이 내리고 이 동작을 반복하는 거죠. 이 동작에서는 호흡을 그냥 자유롭게 편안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벌림으로써 엉덩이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브릿지 동작만 하는 것보다는 뒤쪽에 있는 엉덩이 근육과 후면부 근육들을 더 많이 자극할 수 있는 좋은 동작입니다. 엉덩이 올리고 다리 벌리고 모으고 내리고. 그리고 이렇게 하게 되면 조금 더 불안정해져요. 근데 우리 몸은 불안정하면 이 불안정함을 잡기 위해서 근육을 더 많이 동원합니다. 그래서 적당한 불안정은 운동을 하는데 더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적당하게 불안정하게 몸을 괴롭혀야 됩니다. 자, 한 번만 더 엉덩이 올리고 벌리고 모으고 엉덩이 내리고.
자, 이제 공처럼 굴러볼 거예요. 자, 양쪽 다리를 몸쪽으로 당겨서 다리를 폈다가 반동을 이용해서 앉았다가 다시 뒤로 구르고. 자, 앉을 때는 척추를 딱 펴주고 뒤로 구를 때는 척추 동그랗게. 척추 펴면서 앉고 척추 동그랗게 뒤로. 척추 펴면서 앉고 동그랗게 뒤로. 자, 그리고 이때 호흡은 호흡을 마시면서 뒤로 갔다가 후, 호흡 마시고 후, 호흡 마시고 후. 저의 속도에 맞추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이 편한 속도에 맞춰서 해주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일어났다가 다시 뒤쪽으로 누워줍니다. 자, 이어서 다시 브릿지 동작을 가도록 할게요. 자, 양쪽 다리 세우고 브릿지 자세 만들어 주시고요. 발바닥으로 눌러서 엉덩이를 올린 상태에서 그대로 왼다리 뻗어서 뒤꿈치를 땅에 닿고 다시 돌아오고, 오른다리 뻗어서 뒤꿈치 닿고 다시 돌아오고. 이때 내 엉덩이의 높이가 낮아지지 않게 엉덩이 높이에 계속 집중합니다. 그리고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게 복부에 계속 힘을 주셔야 돼요. 호흡은 계속 편안하고 부드럽게. 물론 이 자세에서는 호흡을 편안하게 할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호흡을 참지 않고 부드럽게 호흡이 이어져야 돼요. 빠르게 할 필요 없고 한 동작 한 동작 정확하게. 자, 한 번만 더. 자, 엉덩이 내려줍니다. 자, 다시 한번 공처럼 굴러서 일어나 보도록 할게요. 자, 양쪽 다리 몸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반동 이용해서 일어났다가 다시 뒤로 구르고, 반동해서 일어났다가 다시 뒤로 구르고, 앉을 때는 허리를 펴고 뒤로 구를 땐 동그랗게. 그리고 호흡은 마시면서 뒤로 굴렀다가 후, 호흡 마시고 후, 호흡 마시고 후. 세 번 더 합니다. 후, 후. 마지막 일어나서 앉을게요. 앉아줍니다. 자, 이제 양쪽 다리를 이렇게 구부리고 뒤꿈치만 이렇게 땅에 닿도록 할게요. 그리고 양쪽 팔은 앞으로 나란히 해주시고요. 이때 내 척추가 이렇게 구부러지지 않고 키가 커진다는 느낌으로 척추를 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상체를 뒤쪽으로 기댔다가 다시 돌아오고, 상체를 뒤로 기댔다가 돌아오고. 이때 척추의 정렬을 계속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뒤로 많이 내려가지 않아도 괜찮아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자, 호흡을 내쉬면서 뒤로 갔다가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다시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마찬가지로 동작을 빠르게 할 필요 없고요. 저의 속도에 맞출 필요도 없고 여러분들이 편한 속도에 맞춰서 동작을 정확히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어느 정도에서 이제 동작이 익숙해졌으면 팔을 옆으로 펴면서 뒤로 기댈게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이제 반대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후 호흡 마시고 후 호흡 마시고. 쉽지 않은 동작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내려갈 필요 없고요. 내가 조절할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 주세요. 후, 후. 자, 한 번씩만 더. 후, 후. 좋습니다. 자, 이제 런지 자세를 만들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다리가 뒤에 있고요. 왼쪽 다리가 앞에 있을 수 있게. 그리고 이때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무릎 아래 쿠션이나 베개를 꼭 대주세요. 자, 척추를 바르게 만든 상태에서 머리 뒤쪽으로 깍지를 껴주시고요. 자, 팔꿈치를 벌리고 천장 보고 앞에 보고 팔꿈치 닫아줍니다. 다시 팔꿈치 벌리고 천장 보고 앞에 보고 팔꿈치 닫는 거예요. 자, 이때 호흡은 그냥 편안하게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팔꿈치를 펴서 등을 펴고 천장을 보면서 경추, 목뼈를 움직이는 동작이에요. 벌리고 위에 보고 앞에 보고 닫고, 팔꿈치 벌리고 위에 보고 앞에 보고 닫고. 자, 이제 다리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바꿔서 이제 왼다리 뒤, 오른다리 앞에. 자, 이 동작에선 척추를 계속 키 커지듯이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자, 머리 뒤로 놓고 팔꿈치 벌리고 위에 보고 앞에 보고 닫고. 동작하는 동안 내 키가 커진다는 느낌으로 계속 올바른 척추 정렬을 유지해 주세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자, 이제 양쪽 무릎 꿇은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오늘의 마지막 동작입니다. 무릎 꿇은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이렇게 구십 도로 세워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무릎 밀기 먼저 해볼게요. 무릎을 발가락 앞쪽 방향으로 밀었다가 돌아왔다가, 무릎을 밀 때 뒤꿈치가 뜨지 않도록 주의하고요. 발, 무릎은 발가락 가운데 세 번째 발가락 방향으로. 이 동작이 이제 익숙해졌으면 무릎 방향으로 앞으로 나란히. 자, 무릎을 밀면서 팔을 벌려요. 그리고 팔 회전하면서 돌아옵니다. 자, 무릎 밀면서 팔 벌리고 회전하면서 돌아요. 이 동작을 통해서 내 전신에 있는 관절을 모두 풀어줄 수가 있어요. 자, 두 번 더 부드럽게, 그리고 동작을 우아하게 하는 겁니다. 자, 했으면 이제 반대쪽, 반대쪽 다리를 구십 도로 세워주시고 무릎 밀기부터 세 번 할게요. 무릎을 앞으로 밀고 돌아오고, 무릎 밀 때 뒤꿈치 뜨지 않게, 그리고 무릎은 세 번째 발가락 방향으로 정면으로 갈 수 있게 했으면 무릎 방향으로 앞으로 나란히. 자, 무릎 밀면서 팔을 벌리고 팔 회전하면서 돌아요. 벌리고 팔 회전하면서 돌아오고, 이때 시선은 손을 봐주세요. 그러면은 내 목도 효과적으로 풀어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 더. 자, 마지막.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운동도 잘 마무리 해봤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운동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수고하셨어요.